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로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이스라엘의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우리 열왕기에 보면 수많은 왕들이 등장합니다. 등장하는 그 왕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이 세 종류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한 왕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선한 왕으로 기록됩니다. 또 다른 왕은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고 또 교묘하게 우상을 섬기기도 했던, 어떻게 보면 하나님 반 그리고 우상 반 이렇게 두 발을 이렇게 내디딘 그런 왕도 있었고요. 그리고 왕이 된 그 시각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지 못했던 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삶을 보면서 우리의 삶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때는 선한 왕처럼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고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다가도 세상에 나가면 세상과 동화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고, 또 어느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골라서 할 때가 있습니다. 참 이러한 선 속에서 우리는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는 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유다의 왕도 등장하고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등장합니다. 유다의 왕은 여호사밧 왕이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호람입니다. 여호사밧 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이었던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12해를 다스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람은 아합의 둘째 아들입니다. 자기의 형이 왕이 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추락하는 사고를 당합니다. 그리고 병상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이것을 구하지 않고 우상에게 자기가 살 건지 말 건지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형의 병상에 있을 때 그 동생이었던 여호람이 왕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렸습니다. 12해 동안 다스렸던 그의 왕정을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12해 동안 다스렸던 그 여호람의 행적을 보며 하나님이 보실 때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자세히 보면 그가 악한 왕이라고 기록되지 않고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그의 부모가 섬겼던 바알의 그 주상, 이 우상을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람 왕은 바알의 주상을 없앤 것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일이었으나 여전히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고 하나님이 그 중심을 바라봤을 때는 그 속은 하나님이 볼 때 악을 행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는 것은 겉과 속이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 드릴 때 여러분의 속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는 것은 주님, 내가 주님을 바라봄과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심령이 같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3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주상을 없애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사랑한 것 같았지만 그의 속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 하면서 우상의 길로 인도하였던 여로보암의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만 떠나지 않는 그 무엇인가 있을 때 우리는 곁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온전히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떠나지 못하는 그것이 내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하는 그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내가 놓지 못하는 그 끈, 하나님 앞에 다 맡겨 놓지 못하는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의 계획과 놓지 못하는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복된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이 여호람에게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위기는 여호람이 잘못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그 아버지의 실수 때문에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 주변에 모압 왕이 있었습니다. 이 모압 왕은 그 롯의 두 딸이 아버지와 동침을 하고 그리고 큰 딸이 낳은 아들이 모압입니다. 그래서 이 모압은 아비의 아들, 아버지의 소생이라는 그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압이 아합이 통치하던 그 시기에는 조공을 바치는 속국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바쳤습니까? 4절에 보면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 그리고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바쳤습니다. 근데 그거 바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배반을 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5절에 보니까 아합이 죽은 후에 아합이 앞에 등장했던 여호사밧과 함께 아람을 공격하려고 하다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아합이 전사하게 되는 것이죠. 전쟁에서 패한 이 아합의 그 국력, 북이스라엘의 그 군사력이 급격히 쇠락하자 이 모압왕 메사는 아, 이때다 싶어서 조공을 바치지 않고 배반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왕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는데 이 여호람은 물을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유다에 있는 여호사밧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여호사밧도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화친을 맺었던 그 관계였기 때문에 여러분, 거기에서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도 당신의 말들과 같다고 하면서 흔쾌히 허락합니다. 그리고 속국이었던 에돔과 함께 세 개 나라가 연합을 해서 그 나라를 치려고 가고 있습니다. 이 세 왕 누구도 하나님께 묻었다는 흔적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해결책을 가졌고 그들이 가졌던 것은 정치력, 때로는 군사력만 믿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날 때 보면 우리가 힘이 있을 때입니다. 우리의 계획이 선한 것 같고 우리의 계획이 옳은 것 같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이 충분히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될 것 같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건강을 잃어버리고 뭔가 싸울 힘도 없고 뭔가 아무것도 없었을 때는 오히려 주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그 힘을 가지고 다른 데 씁니다. 하나님이 재물을 주시면 그 재물을 가지고 죄악의 길에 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여러분이 뭔가 살만한 그때 그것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고 여러분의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해결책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 앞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물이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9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시작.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돌아가는 그 길에 7일 동안에 걸리는 길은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물이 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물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미 전쟁에 있어서 패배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이 세계 연합군이 이 패배를 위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그 위기의 때 사실은 사람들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람이 위기의 공경에 빠지고 위기에 빠졌을 때 그 사람이 어떻냐에 따라서 그분의 신앙이 드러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자녀의 문제나 남편의 문제나 아니면 요즘 나라가 너무 지금 소란스럽잖아요. 어떤 분들은 요즘 막 볼거리 맞다고 즐거워하면서 유튜브를 즐거워 보는데 그것을 보면은 참 가슴이 먹먹하고 참 속도 상하고 어느 당이 좋다 저 당이 좋다 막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복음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도 보면 당이 먼저더라고요. 참 그런 걸 보면서 가슴 아픕니다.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안타까워하고 속상해하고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끊임없이 이 백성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축에 먹을 물이 없고 싸워보지도 않고 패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한 왕이 딱 등장합니다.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입니다. 여호람이 갑자기 슬퍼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탓을 누구에게 돌립니까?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다 해놓고 물이 떨어지고 위기에 봉착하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모아, 하나님이 불러 모은 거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불러 모아서 모압의 손에 넘기려고 우리를 이곳에 인도하였다고 그 모든 것의 화를 하나님 앞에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람의 실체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요, 비록 위에서 하나님에 묻지 않고 같이 동조했지만 여호사밧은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아합과 함께 동맹하게 나왔을 때에도 이 여호사밧은 선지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사람입니다. 11절에 여호사밧이 제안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러분, 여호사밧이 이 선지자를 찾았던 것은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 누구의 이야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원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한 왕으로 기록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위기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키를 한 자도 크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은 죄인도 구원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나라도 2,000명이나 그리스도를 믿었던 그 사람들을 죽였던 순교자의 피가 있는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나라로 세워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무릎 꿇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12절에 얘기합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지체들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통해서 있을 때 우리는 귀를 듣고 그리고 그 여호와의 인도하심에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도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내려가는 것입니다. 사실 여호람이 엘리사에게 가는 것은 굉장히 싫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 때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엘리야 완전 적이잖아요. 근데 엘리야의 제자가 엘리사잖아요.
감정적으로 싫었고 막 하지만 그런 위기 가운데 그 여호사밧의 인도함 따라 하나님 앞에 내려가는 것입니다. 참 이걸 보면서 우리 역할이 참 중요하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길을 갈 때면 이렇게 악한 왕이라도 하나님 앞에 떠났던 그 사람일지라도 나를 통하여 교회에 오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나를 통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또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로 인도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 이것이 전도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삶을 오늘 여러분이 살아낼 수 있기를 바라고, 여호사밧처럼 그 위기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던 그 자리가 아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던 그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